오에스이엔 이소담 기자. 배우 최희서가 화보 사진을 공개했다. 최희서는 이십삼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행복했던 작업 그 날의 에너지가 느껴지는 모니터 컷 투척합니다. 모두 활짝 웃는 하루 되세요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 최희서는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. 자연스러운 스타일링과 포즈 속에 서도 에너지와 포스가 느껴진다. 최희서는 영화 박열에서 가네코 후미코 역을 맡아 열연을 펼쳤다. 제오십사 회 대종 상영화제 신인여우상과 여우주 연상, 제삼십팔 회 청룡영화상에서 신인여우상을 수상하며 연기력을 인정받았다. 그야말로 올해 최고의 발견이다. 비 리사드 모진 코 케이알 사진 최희서 에스엔에스 주 시카톡방. 슈퍼개미들의 매매 법은 따로 있다.